어, 오늘은 어, 설날 아침입니다. <laughs> 우리 여기 야산 아이들 지금 특식으로 오늘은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어, 우리 역시 삼색이하고 우리 치즈가 먹고 싶어가 이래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 어서 먹어라. 오늘은 아침에 제가 어, 아이들을 조금 츄르랑 캔을 좀 많이 이래 준비해가 왔거든요. 삼색아 여기 와서 너 거 먹어. 자, 삼색아, 삼색아 어서 이리 와. 또 삼색이하고 치즈는 이 발견을 못 합니다. 삼색이하고 치즈는. 그리고 우리 저 카오스 애기가 왔거든요. 요즘 카오스 애기는 아침에 또 어, 여기 동숙을 잘 하거든요. 어서 와서 이거 먹. 애기야, 어서 와서 먹어. 그래, 어서 먹어. 괜찮아. 어서 먹어. 그래. 카오스 애기는 요즘 아침으로 동숙을 잘합니다. 그리고 용감이는 아까 중에 저 위에 용감이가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아직 지금도 어, 용감이는 저기 있는데, 어, 어제 그 거센 낭이 말고 다른 애가 용감이를 위협을 하더라고요. 제가 가서 얼른 가니까 막 이래 도망가던데, 용감이가 여기 사료터 와서 먹으면 되는데 다른 아이들이 자꾸 위협을 하기 때문에 사료터 와서 먹는 게 안전한데, 예, 용감이가 항상 여기 있어요. 용감아, 올 줄 알고 제가 보고 갔다는 걸 알고. 자, 어서 와서 이거 먹어. 어서 이거 먹어. 이리 와. 어서 먹어. 배고프지? 아이고, 아까 중에 <laughs> 쭉쭉, 아이고, 쭉쭉 쭉쭉 하고, 어? 아까 중에 위협을 받다가 제가 어, 여기 와서 걔를 막 이래 그거 하니까 막 꼬리를 쭉 이래 어, 들고 그래도 <laughs> 막 이래 어, 제가 오니까 어, 그래도 든든한가 봐요. 어서 먹고 있어. 그래서 여기 자꾸 아이를 괴롭혀서 사료터 와서 먹으면, 제가 보는 데서 먹으면 의외로 이래 좀 이래 안전한데 자꾸 안 오네요. 지금 통조림 캔을 많이 섞어주니까 얼른 와서 먹습니다. 어서 먹어. 먹고 있어. 어? 아, 여기 지금 어제는 정말, 어제는 저 또 제가 저쪽에서 딱, 아, 거센 낭이가 저쪽에 있다가 제가 보여, 제, 저를 보더만은 도망갔습니다. 저쪽에서. 이 부근에 지금 아직 제가 돌고 있거든요. 아, 그런데 돌면서 새가 있으면 아, 엄청 저리로 지금 저쪽으로 저기 저기 지금 저기 까만이 저쪽에 있어요. 지금 지금도 이쪽에 지금 돌고 있습니다. 저 보이시죠? 저 멀리 까만이 쟤입니다. 제가 이 부근을 지금 돌고 어제 저애 때문에 정말 여기 우리 사료터가 막 아우성이었거든요. 근데 어린아이가 쟤를 그때 대기일에 혼내가 어, 쫓겨갔는데 지금 어린아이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애들하고 또 이래 보면 막 유업을 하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는 개낭이하고 고등어 아기낭이하고 그래 있는데, 아, 어제 까미도 좀 이상하게, 네, 안 그랬는데 까미가 앵앵 울면서 다니더만은 지금 여기 오지를 않습니다. 아, 삼세가 오늘 제가 아이들 전부 다 주르고 추르를 열 개 넘게 챙겨왔거든요. 어, 나중에 이래 영상 종료하고 나면 하나씩 이래 그래도 설인데 이래 아이들 모처럼 평상시는 매일 한 개씩 다 못 줍니다. 아픈 애들만 제가 약에 타서 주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특식으로 제가 추루를 하나씩 주르고 어, 제가 미리 사 놓았거든요. 어, 제가 요번에는 좀 바빴습니다. 아이들 먹거리하고 우리 집에 먹을 거 하고 이래 준비하느라고 엄청 바빴거든요. 오늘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가 어, 다른 날보다 일찍 일어나서 아, 정말 바빴습니다. 나물하고 국거리하고 어제는 하루 종일 또 튀김 어, 튀, 튀, 튀군다고 저희는 제가 좀 사 먹는 걸 안 좋아해서 튀김도 집에서 어, 전부 다 하거든요. 근데 제사가 없는데도 어, 튀김 종류를 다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또 나눠 먹고 이래 어, 또 아이, 아이들이 이제 어, 왜냐면 며칠 다 이제 연휴니까 이래 어, 오다 가다 이래 하나씩 주워 먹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래 전혀 사 먹는 걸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사 먹는 거는 왠지 저는 이래 항상 속이 부대끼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음식을 제가 되도록이면 집에서 해서 먹거든요. 정말 특별한 날 아니고 뭐 부득이하게 또 지인들하고 뭐 어, 외식할 일이 있으면 하고, 그러지 않을 때 어, 저희들 가족끼리는 특별하게 외식을 잘 안 합니다. 특별하게 정말 뭐 친지들과 모일 어, 일이 있어서 음, 나가서 이제 회식할 때는 어쩔 수 없이 하지만 어, 그러지 않고는 제가 외식을 잘 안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돈을 다 이래 절약해서 여기 아이들을 이래 케어해야 되니까 별도로 여기 지원이 전혀 안 나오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여기 아이들 <laughs> 케어하고부터 저, 어, 어, 제 저 헬스도 이래 제가 그만뒀거든요. 헬스 비용이나 이런 걸 다 절감해서 어, 최대한 절약할 건 절약해서 여기 남은 한 아이라도 이래 어, 먹이는 게 좀 어, 저에게 그래도 이래 하루가 보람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헬스를 안 하는 대신에 제가 요즘 여기서 운동을 기본 운동은 어, 하거든요. 그리고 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운동이 엄청 됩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헬스에서 이래 운동을 많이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비용으로 아이들 이래 여기 아이들을 이래 더 이래 좀 더 챙겨 먹일 수가 있으니까. 아, 오늘은 그래도 설이라 여기 조용합니다. 다들 집에서 아마 이래 제사 지내고 지금은 제사 지낼 시간은 넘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집은 제사가 없거든요. 어, 제사가 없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래 어, 설이나 추석 때 뭐 음식은 어, 똑같이 하거든요. 똑같이 해서 이래 어, 보통 때 못 먹는 거 어, 튀김이나 이런 거 제가 직접 집에서 이래 다 이래 손수해서 먹거든요. 어, 사 먹지는 않습니다. 어, 제가 이래 막 이래 음식 이래 반찬에 이런 거 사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몸이 안 좋기 때문에 사 먹으면 제가 몸에 이래 조금 어, 안 좋은 반응을 일으키더라고요. 아유, 삼색이 다 먹었어 벌써. 많이 줬는데 오늘 아유 오늘 맛있었어. 오늘은 이래 따서 이래 아이들 주고 나중에 이거 하나씩 챙겨줄게. 영상 저 왜냐면 어, 추루는 아, 이 따갖고 이래 매일 짜서 줘야 되기 때문에 이래 등산 종류 끝나면 한 개씩 이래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오는 아이들이나 이래 보이는 아이들 이래 보갖고 이래 하나씩 이래 챙겨주려고 제가 가져왔거든요. 어, 미리 <laughs> 추루도 미리 어, 제가 설에 어, 마트 가서 요, 요, 이 추루는 제가 어, 샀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닭가슴살하고 같이 이래 했는데 다 잘 먹더라고요. 저번에도 한번 제가 이래 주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제가 어, 삼색이도 통조림 섞어줬더만 잘 먹었네요. 아유, 깨끗이 먹었다. 참 잘 먹어요. 그래서 보면 용감이하고 어, 보면 이 까다로운 애들은 또 용감이 같은 경우 특히 이 요즘 통조림을 안 섞어주면 잘 안 먹어요. 그래서 꼭 용감이는 요즘 통조림을 섞어주거든요. 삼색아, 그런데 삼색이가 너무 착한 게 여기 이렇게 두고 가도 요즘은 여기 안 달라들고 안 올라와요. 말귀를 알아들어서 정말 보면 요즘은 기특하고 내가 삼색이 보면 이뻐 죽겠어요. <laughs> 전에만 분답게 안 하니까. 삼색아, 나중에 어, 추려하고 하나씩 챙겨줄게. 어제 약을 주니까 아이들이 약을 다 잘 안 먹어요. 당분간 약을 중단하고 좀 이따가 또 이래 제가 또 약을 조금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어, 카오스 애기도 어제 약을 주도 옆에 저번에는 추리에 타서 주니까 잘 먹던데 안 먹고 갔더라고요. 아, 이상하게 약을 먹어놔야 이래 몸에 좀. 그래서 연이틀 보면 치, 치즈, <laughs> 치즈가 다 먹었습니다. 근데 또 치즈가, 치즈도 약간 눈곱에 상태가 안 좋아서 치즈라도 주자 싶어 타놓은 거는 좀 다, 나, 내일 다음날, 다음날 못 주거든요. <laughs> 치즈 주고 또 치즈는 그래도 모르고 또 잘 먹더라고요. 그래 치즈가 <laughs> 저, 저기 <laughs> 이틀 먹었습니다. 일단, 일단. 어. 삼색아, 가만히 있어. 어? 삼색이가 요즘 먹고 싶어도 여기 올라오지도 안 하고 이래 보면 정말 이래 착해요. 요즘 여기 아이들은 얼마나 착한지 제가 참 이래 정말 이래 보면 너무 이래 보면 기특하더라고요. 오늘 제가 빨리 좀 돌고 저도 이래 집에, 집에 일은 오늘 제가 엄청 일찍 일어나가 다 했습니다. 나물, 국거리, <laughs> 튀김 제가 할, 할 수 있는 건 다 했거든요. 어제 돼지고기도 저, 저, 제가 이제 양념해가 절여놓고. 아, 요즘은 식구들이 단출해가 또 많이 안 먹어요. 그래, 그리 많이 안 먹거든요. 용감아, 아우 다 먹었어. 용감아, 많이 안 먹, 용감이가 저 큰일이에요. 저 또 많이 안 먹었어요. 딱 이 통조림만 골라 먹고. 아, 내가 참. 용감아, 그래도 살은 <laughs> 통통 찐 거 보면 먹을 건 다 먹는 것 같는데 나중에 저 추를 하나 챙겨줘야 되겠어요. 추를 하고. 아, 이봐요. 통조림, 캔 통조림만 싹 세상에 이래 먹고. 아휴, 용감이가 저렇게 편식을 해요. 여기 있으면 어릴 때부터 제가 챙겨줘서 그러는가 여기 다른 애들은 먹을 게 기회가 얼른 다 먹거든요. 근데 용감이는 제가 어릴 때부터 챙겨줬거든요. 그러니까 이 음식 <laughs> 귀한 줄 모르는 것 같아요. 다른 애들보다 음식 이래 귀한 줄 이래 모르고 막 음식을 이래 남겨요. 다른 애들은 여기서 이래 보면 이래 어, 먹는 게 막 허덕이다 보니까 이래 잘 먹더라고요. 근데 개낭아, 아까 중에 여기 지금 어, 그 거센 낭이가 일로 또 막 가는 거 봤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 또 다 숨어버렸나. 안 그랬는데 요즘 또 여기로 와서 지금 다른 쪽에 있는 아이들이 자꾸 아이들을 좀 위협하고 이래 와서 조금만 묵고 가고 이러는 거는 괜찮은데. 개낭아, 개낭아, 까미가 그러고 어저께 내 앵앵거리고 울, 울고 다니더만은 지금 안 보여요. 아, 까미가 까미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어제 밥 먹으려 해도 자꾸 울고 그래 막 여기저기 막 다니더라고요. 아, 잘 울지도 않는 애인데. 개낭아, 여기에도 여기, 여기 아이들도 지금 안 보이거든요. 나중에 제가 제 차에 설거지 그릇 가지고 이리 오면 아기 고양이하고 고등어 아기 고양이하고 개낭이는 다시 여기 오거든요. 아이들이 지금 여기 지금 야산 아이들이 좀 혼란스러워요. 지금 다른 아이들 여기 낯선 지금 어, 개낭아, 다른 아이들이 여기 와서 자꾸만 막 위협을 하니까 아이들이 여기 지금 다 대장낭이도 지금 오늘 안 보이거든요. 어제는 와서 얼른 먹고 부라부라 이래 막 이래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 어, 좀 힘센 아이들을 엄청 어, 다들 이래 막 겁을 내는 것 같더라고요. 어.
아, 그래도 지금 한 해가 이제 다 갖고 새해, 어, 새해가 이래 이제 시작되는 어, 첫날 설날입니다. 아, 정말 이래 세월이 빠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 아이들 그 챙겨준 지도 일 년이 넘었는데, 어, 그래서 제가, 어, 일 년이 넘어서 첫 그거에 제가 정지애 <laughs> 어, 로만 이래 항상 이래 어, 제 닉네임을 했는데, 어, 그 옆에 제가 어, 정지애 Cat TV라고 제가 오늘 어, 새해, 어, 새해에 제가 그동안 어, 그래도 이래 나름대로 열심히 한 기념으로 어, Cat TV라고 오늘 제가 의미 있게 닉네임을 옆에 달았습니다. 어, 저는 어휴, 정말 여기 아이들 이래 어, 제가 몸이 이래 건강하고 어떤 모든 여, 여건이 따라주는 어, 어, 한까지는 제가 어, 힘들어도 제가 아이들 여기 챙겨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항상 어, 하면서 다짐하거든요. 제가 나이가 있기 때문에 엄청 됩니다. 혼자서 이거 조금 무리거든요. 매일 와서 이런다는 거는 정말 이래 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힘들어요. 그런데 어, 자고 일어나면 저도 어, 모르게 어, 여기 와야 된다는 그런 어, 생각을 하면서 벌떡 일어나거든요. 어, 책임감, 책임감과 아이들이 안 오면 굶는다는 생각에 아마 어, 저도 어, 모르게 벌떡 일어나서 이래 아무리 아프고 제가 힘들어도 어, 제가 여기 오게 되거든요. 제가 어, 지금 일 년이 넘었는데 한 번도 여기 빠뜨린 적이 없거든요. 어, 저도 보면 <laughs> 신기해요. 아마 학교에 다닐 때 제가 아마 아, 이렇게 열심히 했으면 엄청 어, 공부를 잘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요즘 사료는 항상 여기 다 남아 있어요. 사료는 아이들이 배고프지 않게 어, 아, 제가 여기 넉넉히 두고 가거든요. 아, 비록 여기 지원이 안 되어도 아이들 어, 부실하게 이래 먹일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항상 먹는 것만큼은 어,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이 부족하지 않게 하려고 이래 사료고 뭐고 넉넉히 이래 세 군데 치워놓고 가거든요. 삼색이가 신기한 게 여기 이래 있어도 지금 안 올라옵니다. 삼색아, 오늘 지금 여기 아이들 제가 이거 영상 종료하고요. 이래 어, 못 먹은 애들 오는 대로 이래 제가 좀 챙겨 갖고 부족한 거 없이 먹이고 이래 제가 일부러 오늘은 캔도 좀 많이 준비해 왔거든요. 츄르랑 캔이랑 특식으로 제가 어, 우리도 이래 어, 설날이라고 이래 잘 차려 가지고 항상 이래 맛있게 먹기 때문에 이래, 어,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래 참 이래 어, 챙겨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오늘 아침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제게, 제가 한 음식을 저는 참 이래 잘 먹거든요. 어, 제가 한 음식을 엄청 제가 잘 먹어요. 보면. 어, 그렇다고 뭐 맛있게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할 때 엄청 저 나름대로 막 정성껏 하거든요. 제가 음식을 할 때는 딱 음식만 이래 생각하면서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되게 맛있고 그러진 않은데 그래도 사 먹는 것보다 이래 먹고 나면 속이 편고 이래 든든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이래 어, 항상 이래 밖에서 어, 되도록이면 안 먹고 제가 여, 집에서 이래 먹거든요. 어, 근데 밖에서 제가 먹는 날은 이상하게 이래 속이 안 편해요. 그래서 제가 이래, 이래 집밥을 먹거든요. 항상 이래 반찬도 제가 이래 어, 틈틈이 이래 밑반찬이랑 이래 해놓고 이래 어, 제가 이래 이래 나름대로 한 것을 먹고 나면 이래 편하고 이래 속이 이래 엄청 이래 어, 불편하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식도 잘하지도 않는데 항상 제가 뭐든지 집에서 다 합니다. 이래. 예, 항상 이래 사, 음식을 이래 사 먹고 이래 하, 하지를 안 해봤거든요. 어쩔 수 없는 경우에 또 뭐, 뭐 밑반찬 되게 맛있으면 한 번씩 남 따라 이래 사면 하나, 한번 어, 얻어먹어 보고 또 이래 사고 이러는데 산 음식은 이래 한번 그때 맛있는데 뒷날은 잘 안 먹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래 잘 밖에서 이래 뭘 반찬이나 이래 음식을 잘 안 사 먹거든요. 근데 오늘 저 오늘 여기 나신 아이들이 자꾸 왔다 갔다 하더만은 지금 아이들이 지금 저쪽에도 안 보이고 안 보이거든요. 나중에 제가 이 영상 종료하고 어, 아이들 보이는 대로 이래 추루랑 캔이랑 챙겨 가지고 이래 아이들 이래 주고 그래 여기 이래 어, 사료 다 치워놓고 저는 그리 또 어, 하루 이래 마무리 어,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도 여기서부터 지금 치우고 하면 제가 다른 날보다는 오늘 제가 조금 빨리 이래 어, 여기 아이들 이래 챙겨주고 가야 합니다. 왜냐면 그래도 설이니까 또 나름대로 저, 저도 이래 바쁘거든요. 어쨌건 어, 다들 이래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어쨌건 어, 작년 한 해 다들 수고가 너무 많았습니다. 아, 그래도 이래 항상 같이 해준 덕분에 제가 엄청 어, 여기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 여름에는 비가 와서 힘들었고 더워 너무 더워서 힘들었고 아, 정말 많이 나름대로 힘들었거든요. 어, 용감이가 여기 지금 없네요. 어디 딴 데 또 마실 갔나 봐요. 아, 정말 이래 누구한테 말, 말은 못하고 혼자서 제가 무슨 일을 하다 보면 곰같이 하는 게 있습니다. 꾸역꾸역 막 그, 그 일만 하는 게 있거든요. <laughs> 그 또 하는 일을 제가 이래 포기하고 그러지를 않거든요. 항상 제가 그렇게 <laughs> 사, 살아왔기 때문에 뭐 일을 하다, 하다가 너무 힘들고 되고 막 장벽에 부딪힌다고 이래 그만두고 그러지를 않아요. 시저야 왜 엄청 정말 작년 한 해 힘들었습니다. 초기에는 많은 악, 어, 악 댓글, 댓글 때문에 제가 이유도 없이 또 더 힘들었고요. 저는 정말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막, 아, 막 어, 어떤 뭐 영문도 모르는 공격을 당했을 때 제가 정말 황당하고 아직까지 누구한테 제가 아, 그렇게 이래 막 이래 지탄받을 짓을 제가 아, 안 하고 이래 사는데 나름대로 엄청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거든요. 어, 그리고 항상 제가 손해보고 제가 희생하고 제가 이래 되도록이면 참고 배려하려고 정말 그렇게 저는 어, 내 나름대로 평생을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았는데 이유 없이 막 상, 상대가 이유 없이 그러니까 제가 엄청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의 어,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이래 정말 이래 다들 이래 격려해 주시고 어, 해서 제가 그나마 정말 이래 큰 어, 힘이 되었거든요. 항상 그래 감사드리고요. 어쨌건 올 한 해도 다들 좋은 날만 되시고 다들 건강하시길 어, 정말 이래 마음으로 어, 제가 어, 기원 드릴게요. 어, 용감이가 어디 갔다가 저기 또 뻘뻘거리고 와요. 저 봐요, 용감이. <laughs> 용감이가 한자 좀 컸다고 저쪽에 또 다니고 이래요. 어쨌건 다들 행복한 날만 되시길 바랍니다. 어, 건강하십시오.